ROKS 장보고함 한번 에스에스 공육일은 대한민국 해군의 잠수함 전력 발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대한민국이 자체적으로 첨단 해양 방위 기술을 확보해 나간 여정을 상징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놀라운 전투함, 장보고함의 외형 디자인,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잠수함의 탄생 배경부터 알아보겠습니다. ROKS 장보고함은 독일 HDW, 하우엘드스여커 도이처 워피트, 사의 타입 이백구 천이백급 디젤 전기 추진 공격형 잠수함으로 대한민국이 독일 기술을 기반으로 국내에서 처음 제작한 잠수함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한국은 이를 통해 독자적인 잠수함 건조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고, 이름은 구 세기 해상 무역로를 지키던 해양 영웅 장보고에서 따왔습니다. 이름 그대로 바다를 지배하고 수호하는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형부터 보면 장보고함은 매우 유려하고 수중 은밀성을 극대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색 hydrodynamic, 유체역학적 선체는 소음을 최소화하고 레이더나 소나 탐지를 어렵게 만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약 오십육 미터 혹은 육 점 이 미터, 수중 배수량은 약 천이백 톤으로 크기는 비교적 작지만 공격력과 은밀성 면에서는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함의 전방부에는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이 여섯 개 장착되어 있으며 중어뢰뿐만 아니라 임무에 따라 대함 미사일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잠망경, 레이더, 통신장비는 세일, 함교탑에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고 세일 구조는 수중 항행 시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외피에는 흡음재가 적용되어 작전 중 소음을 줄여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보면 장보고함은 디젤 전기 추진 방식을 사용합니다. 수면 위에서는 디젤 엔진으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수중에서는 전기 모터로만 운항하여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최대 속도는 수면에서 약 십일 노트, 수중에서는 약 이십이 노트이며 항속 거리는 약 일만 일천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작전 지속 시간은 약 오십 일 정도로 장기 작전 수행 능력도 매우 우수합니다. 조용하고 안정적인 추진 시스템은 장보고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방진 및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적의 소나망 속에서도 은밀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수함 내부는 공간이 매우 제한적이지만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통제실이 위치하며 소나 시스템과 사격 통제 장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적 함정을 정밀하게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후 대한민국은 여러 차례 개량을 거쳐 최신 디지털 전투체계와 향상된 센서를 적용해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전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승조원은 약 삼십삼에서 삼십육 명으로 승조구역은 침실, 식당, 작전실 등으로 나뉘어 있으며 장기 작전 시에도 효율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기순환 시스템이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자동 조절하며 식량 저장 및 정수 시스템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지휘 통제실에는 고해상도 소나 디스플레이, 레이더 스코프, 디지털 제어 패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장보고함은 다른 함정과 실시간으로 데이터 연동이 가능하여 더 넓은 전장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표적의 거리, 속도, 심도를 계산하여 어뢰 발사를 정밀하게 제어합니다. 무장면에서 장보고함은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 육 기를 통해 중어뢰 및 기뢰를 운용할 수 있으며 개량형은 하푼 대함 미사일까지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잠수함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소나 시스템은 능동 및 수동 소나 모두를 갖추고 있으며 적 잠수함이나 함정을 먼 거리에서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에스엠, 전자지원체계를 통해 적의 레이더 신호를 분석하여 전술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항법 시스템은 관성항법과 지피에스를 병행하여 심해나 지피에스가 제한된 상황에서도 정확한 항로를 유지합니다. 장보고급의 또 다른 강점은 높은 내구성과 개량 잠재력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이후 함정에 대해 배터리 성능, 전투체계, 소나 시스템 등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여 현재까지도 실전 투입이 가능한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초기형 기준으로 약 일억 삼천만 일억 오천만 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개량형은 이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최신 센서, 무장 통합, 소음 저감 기술 등을 고려하면 동급 디젤 잠수함 중에서도 비용 대비 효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운용 측면에서 장보고급은 대한민국 해군 잠수함 전력의 핵심으로 해상 방어, 감시, 그리고 해상 교통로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숙한 추진력과 정밀한 센서, 강력한 무장은 장보고함을 어떤 해역에서도 위협적인 존재로 만듭니다. 기동성과 은밀성, 내구성을 모두 갖춘 장보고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이자 기술력의 상징입니다. 이 함정의 성공은 이후 장보고이, 장보고삼급 개발로 이어졌으며 그 결과 한국은 이제 독자적인 잠수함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론적으로 ROKS 장보고함 에스에스 공육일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 방위 기술과 자립 능력을 상징하는 함정입니다.
외형은 세련되고 기능적이며 성능은 조용하면서도 강력하고 내부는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격 대비 작전 효율이 뛰어나 오늘날에도 여전히 아시아에서 가장 신뢰받는 디젤 전기 잠수함 중 하나입니다. 이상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 ROKS 장보고함 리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세계 각국의 최신 전투함과 방위 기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이치제트 오토 글로벌 리뷰였습니다.